와, 안타 똑같은데.
역시 야구는 홈런이야.
역시 야구는 홈런.
안타는 쓰레기지.
아이! 아.
기아를 수입하는 날이 오다니. 내
거의 5년 만인 것 같은데.
소원이 이루어졌다.
진짜. 와.
맨날 광주에서 처발리고 맨날. 굴종과 오역의 시대는 갔다.
우리? 볼, 볼, 볼!
예!
스윗!
응원의 박수 박수.
롯데의 승리 위하여 힘차게 외치자. 언제나 변함없이 다 함께
자, 멋진 승리를 팬들에게 선사한 우리 선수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승리는 누구? 롯데는 승리한다.
이 자리 이곳에서 다 같이 일어나 롯데의 승리 위하여 힘차게 외치자. 언제나 변함없이 다 함께 힘 모아 롯데의 승리 향하여 힘차게 나가자. 고난과 역경이 오더라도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는 이곳 이 자리에서 승리를 외친다. 우리는 누구? 승리는 누구? 롯데는 승리한다.
자, 다시 한 번 더 승리의 장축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를 만나보는 시간. 오늘 경기 수훈 선수에는 에런 윌커슨 선수와 이학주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잠시 뒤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이학주 선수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Yeah,
바로 시상을 드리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been a ride. I guess I had to go to that place to get to this one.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이학주 선수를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Now, some of you might still be in that place.
자, 오늘 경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3연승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오늘 홈런 타자에서 자만하지 않고 수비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우! 제가 팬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이학주 선수에게 오늘 축하의 포옹 한번 되겠습니까? 후후! 자, 바로 팬들의 마음이 제가 했던 포옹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정말 요즘 수비도 수비, 오늘 경기에서 또 홈런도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홈런 그래도 손맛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홈런 타자가 아니기 때문에 손맛은 잘 모르겠고 치고 열심히 뛰었는데 넘어가서 기분 좋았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우리 이학주 선수가 수비 하나만큼은 정말 잘한다고 알고 있고 팬들이 기대하고 있었고 올 시즌 더욱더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내야 선수들이 하는 얘기 있거든요. 수비는 김민호!
와! 김민호!
자, 그리고 오늘 우리 팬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승리로 보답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 주신 팬들에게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팬분들 끝까지 남아주셔서 응원해주셔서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다 같이 오 롯데 이학주, 오 롯데 이학주. 안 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자, 응원가로 이학주 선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바로 이어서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에런 윌커슨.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윌커슨 선수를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도 정말 어마어마한 완벽한 피칭을 팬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Oh, thank you, fans. I'm so happy that you guys came out. The energy was great tonight.
와우! 와우! 자, 그리고 최근 들어 정말 구속이고 구속, 그 다음에 구속도 구속이며 정말 어마어마한 피칭 정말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피칭을. Good pitching. I love you so much.
감사합니다. I've been trying to get back to what I do, and I've been working hard during the week to get my mechanics right. And today was a little slow start for me, but we figured it out and just made some pitches when I needed to.
Wow! Wow! 자, 그리고 우리 윌커슨 선수가 말씀했던 것처럼 초반에 안 좋았지만 좋은 피칭을 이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팬 여러분들의 정말 어마어마한 열광적인 응원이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팬들에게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Of course, it's all about the fans. The fans bring the energy every day. And I think not just me, but I think the entire team's feeding off of it right now. So, 감사합니다, fans.
와!
팬 여러분의 좋은 에너지를 계속 보여주셔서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 모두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아론 윌커슨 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우리 윌커슨 선수와 이학주 선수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 순간 너무나 흥분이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수고해주신 우리 치어리더분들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나 고생해준 우리 응원단 스태프분들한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수고해주고 있는 경호위원 및 안전 스태프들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도 자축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자, 내일부터 이어지는 주말.